그냥 오징어도 아니고 무려 갑오징어 몸통 가스. 와, 이거 뭡니까? 놀고 있는 꼴을 못 보는 접니다. 술기운이 빠져나가며 간이 놀고 있는 그 순간 저는 조용히 일거리를 하나 챙기러 밖으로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수역과 사당역 사이를 헤매며 술맛의 도화선 찾아 하얀 도화지 위에 술채화를 그려보겠습니다. 일단 남자의 로망, 소망, 열망, 욕망, 갈망, 오매불망 돈가스에 가볍게 한 잔 마셨습니다. 지금까지는 갑오징어는 회, 구이, 볶음 정도는 먹어봤지만 이렇게 가스가스로 만든 건 처음입니다. 그나저나 오래 살고 볼일입니다. 이런 걸 다 먹어보다니 이건 마치 펌프 베토벤 바이러스를 처음 접했을 때보다 더욱더 짜릿했습니다. 옅은 돈가스를 파삭하게 씹고 혓바닥으로 카스의 기포를 뽀글뽀글 느낀 후 사당역 근처로 가볍게 산책을 즐기고 오뎅바로 출첵했습니다. 상호는 진오뎅과 정종이며 사당역 오 번 출구에서 팔십칠 미터 거리 복잡하고 반짝이는 먹자골목 속 작고 운치 가득한 곳입니다. 약 십오 분 정도 대기를 하면서 슬쩍 내부를 살펴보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좁았지만 근사한 분위기는 그 어떤 곳보다도 넓고 넓었습니다. 정확한 업력을 알 수 없지만 오래된 가게에서만 느껴지는 낡음과 정겨움, 진득한 국물 냄새와 진한 목소리들이 가득했습니다. 술은 사장님께서 추천해 주시는 걸로 부탁을 드렸고 가격은 대충 한 병에 사만 원쯤 했던 걸로 기억납니다. 사케를 제가 잘 모르고 맛있는지도 잘 몰라서 소주가 더 좋지만 이날은 지인이 마시자고 해서 흘러가는 대로 마시고 또 마셨습니다. 그리고 이 술을 주문하면 서비스로 마늘과 은행 중에서 고를 수 있다고 하셔서 저희는 은행으로 택했습니다. 편집하면서 다시 영상을 돌려보는데 어째선지 그 은행 영상이 안 보입니다. 영상은 없어졌지만 기억은 남았습니다. 쫀득한 식감에 입안 가득 번지는 고소함, 끝맛에 남는 은행 특유의 쌉싸름한 잔향까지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긴 일단 분위기가 진짜 깡패입니다. 어묵 자체가 굉장히 맛있다고 하기엔 어렵지만 안주하며 하나씩 먹기엔 충분히 만족스러웠고 마무리 한 잔 마시러 가볍게 들리기에도 참 좋은 곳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수역에서 약 삼백오십 미터 거리에 위치한 돈키 돈까스입니다. 무려 천구백팔십일 년에 문을 열었다고 하며 반포에 있다가 지금의 이수역 근처 방배동으로 옮겼다고 합니다. 근처 사는 지인도 추천을 해줬고 성시경님 먹을 텐데에도 소개가 되어서 예전부터 궁금했지만 도통 이 동네를 올 일이 없었는데 드디어 큰 마음 먹고 오게 되었습니다. 십구 시 오십 분이 마지막 주문이 가능한 시간이라서 그 시간을 맞추기 위해 오래 운동을 다 한 끝에 무사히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메뉴판을 보면 등심가스, 안심가스, 치킨가스, 가스가스, 오징어가스 등등 다양한 메뉴가 있고 저는 첫 방문이기에 다양한 맛을 볼 수 있는 모듬 정식으로 주문을 했으며 등심, 생선, 갑오징어, 새우의 구성이며 가격은 만 사천 원입니다. 다음에 다시 오게 된다면 아마도 오징어까스 정식을 먹을 것 같습니다. 시원하게 카스로 식도를 촉촉하게 경쾌하게 적시고 있으니 주문한 모둠가스가 등장을 합니다. 나무 쟁반 위에 어지간한 국밥집만큼 맛이 좋았던 깍두기 돈가스의 필수인 겨자, 타르타르 소스 장국, 흰쌀밥, 그리고 하얀 접시 위에 등심가스, 갑오징어가스, 새우튀김, 생선튀김과 수북한 양배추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생선가스를 보면 아주 파삭파삭하게 잘 튀겨 나왔고 튀김옷의 두께도 개인적으로 딱 적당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촉촉하고 야들야들하면서 감칠맛이 좋았던 생선을 튀김옷이 아주 제대로 품고 있었습니다. 파사삭 경쾌하고 재밌는 식감, 고소함이 먼저 입안에 퍼지고 뒤로는 생선 특유의 기분 좋은 맛이 그 위를 차곡차곡 채워줍니다. 타르타르 소스까지 쿡 찍어서 먹으면 더욱더 폭발하는 맛으로 변합니다. 오랜만에 생선가스 아주 맛있게 먹었고 맥주 안주로 정말 훌륭합니다. 확실히 돈가스는 이렇게 흰쌀밥 그리고 장국과 함께 먹어야 제대로입니다. 쌀밥과 소스 넉넉히 찍어서 돈가스 먹고 개운하게 깍두기를 씻고 마무리로 장국을 후루룩 마셔주면 최고의 만족감을 선사해줍니다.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등심 돈가스입니다. 생선가스와 마찬가지로 튀김옷은 참 좋았는데 살짝 퍽퍽함이 느껴져서 개인적으로는 다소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영상 초반에 다음에 오게 된다면 갑오징어가스로 주문을 하겠다는 이유입니다. 물론 개인적 취향입니다. 새우튀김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데 여기서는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튀김옷이 두껍지 않고 새우의 탱글탱글함도 잘 느껴지고 응축된 새우의 감칠맛도 진하게 느껴져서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은 이곳 돈키 돈가스에서 가장 신박하고 입에 가장 잘 맞았던 갑오징어 몸통가스입니다. 황금빛 튀김옷과 마치 라미네이트 치아를 떠올리게 하는 아주 티끌없이 하얀 갑오징어의 몸통살의 대비가 엄청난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튀김옷이 입안에서 사르르 부서진 후 바로 이어서 치아를 튕겨내는 듯한 이 엄청난 럭비공 같은 식감에 먼저 놀랍니다. 그리고 씹을수록 고소함과 매력적인 오징어의 감칠맛이 튀김옷과 뒤섞이며 꽤나 행복한 맛을 계속해서 안겨줍니다. 막 미치겠고 욕이 나오고 그런 건 아닌데 개인적으로 와 정말 맛있다고 느껴졌습니다. 분식집의 튀김 중에서도 오징어 튀김을 가장 좋아하는데 요즘 잘 하는 곳 찾기도 힘든데 오랜만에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밀도 높은 갑오징어의 치감과 고소함, 감칠맛 모두 모두 다 훌륭했습니다. 다음에 이곳을 다시 방문한다면 저는 무조건 갑오징어로만 가겠습니다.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드립니다.